안녕하세요, 엘베남입니다. 오늘은 여기 경기도 양평군의 하늘타워빌딩 현대엘리베이터 탑사기입니다. 지하 일 층 다운.
내려갑니다.
여기는 넓어서 좋아요. 네.
지하 일 층입니다.
시원하다. <laughs> 네.
올라갑니다.
포토 센서, safety bar, 네. Up. 자, 그리고 유튜브를 지금 같은 영상을 지금 꽤 있을 거예요. 그냥 참고해 주세요. 네, 자꾸 제가 그냥 제 집 근처에 있는 <laughs> 엘리베이터 여기밖에 없어서 어, 어떻게든지 그냥 유튜브 올리려고 네, 그냥 찍는 겁니다. 참고해 주세요.
구 층입니다.
앞으로 이제 동탄 쪽도 좀 많이 찍을 거예요.
내려갑니다.
화성 동탄. 아, 아, 아. 네, 제 현장 근처인 네, 화성 동탄 쪽도 자주 찍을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가로로 이렇게 영상 찍을 거예요. 네, 조금 이제 옛날처럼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여기가 병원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다 학원이야.
일 층입니다.
병원이 엘리베이터인데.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